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질의응답란에 extrude를 이용해서 벽에 창문을 만드는 부분에 대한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요. 그것에 대한 대답 영상입니다. 물론 제 스크린샷만으로는 조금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실제로 면의 구성이 좀 잘못된 것 같기는 한데 그거는 혹시라도 씬 파일을 보내주시면 해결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니면 새로 차근차근 해보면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돼요. 간단하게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줬습니다. 큐브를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큐브에다가 면을 선택해 줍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face, 그리고 클릭해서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원리는 그렇습니다. extrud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요. extrude scale tool 이용해서 작게 만들어 주고요. 그렇게 delete 키를 이용해 지워주게 되면 구멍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구멍이 안 난 것 같이 보이지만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기 위해서 양쪽의 면을 선택을 해주고요. 다시 한번 extrude 해주고 안쪽으로 해서 delete 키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구멍이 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주는 게 이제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뭐 이렇게만 하면 안쪽에 연결되어 있지 않으니까 한 번 더 extrude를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가지고 지워주게 되면 살짝 겹쳐지는 부분이나 약간 떨어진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구멍을 낼 수가 있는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나중에 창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갈 테니까요. 뭐 굳이 이 면을 이렇게 안 메꿔도 상관은 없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혹시라도 이제 extrude라고 하는 명령을 여러 번 사용을 하거나 했으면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페이스를 선택을 이렇게 해주고요. extrude를 해줍니다. 이렇게 extrude를 해줘요. 그리고 뭐 이렇게 작게 만들어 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작게 만들어 주기 전에 다시 한번 extrude를 하고 한 번 더 했어요. extrude를. 그리고 이렇게 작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extrude 한 번 더 하고 안쪽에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선택해서 지우게 되면, 이래도 되는데, 하여튼 면이 한 개 더 있거나 아니면 선택을 잘 못한 거라고 생각되게 됩니다. 그 상황을 제가 딱 만들어 수가 있어야지 대답을 명확하게 해주게 되는데, 한번 차근차근 다시 한번 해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 씬 파일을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시게 되면 그 면의 구조를 확인을 하고 명확한 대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